박세리는 삼십 위권에 머물며 여전히 부진에서.
사 오버파를 기록하며 공동 칠십일 위로.
세리 선수가 예선에서 탈락해 충격을.
탈락만도 올 들어 벌써 두 번.
쏟아지는 온갖 비난과 야유, 그럴수록 부담감은 커졌습니다.
어느 순간에는 티박스에 서 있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. 또 십팔 홀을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나라는 정말 까마득했어요.
나름대로 슬럼프에 대비했다고 믿었던 그녀에게도 충격이었지만 그럴수록 자신에게 더욱 혹독해졌습니다.
제가 진짜 언니 이러다 죽, 죽는 거 아니야 이 정도로 이 말이 나올 정도로 언니가 했거든요. 그렇게 해야 자기가 빨리 그걸 이걸 벗어나서 이제 다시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되는 줄 알고 너무너무 열심히 했어요. 안 아파요. 단점이
슬럼프는 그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했습니다.
골프가 저한테는 나의 인생의 모든 게 돼버린 것 같은? 그러니까 생활 패턴도 골프로 시작을 해서 골프로 끝나야 되고, 근데 어느 순간 그게 잘못된 거였던 거예요. 그때 알았어요. 그래서 나를 생각하게 되고, 그러면서 내가 고마운, 주위 고마운 걸 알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골프가 점점 조금씩 달라진 거예요.
미국에서 첫 우승을 차지했던 바로 그 대회에서 우승컵을 안으며 다시 일어선 박세리.
Yes, I have so much hard time, but um, I just came back, so I'm very happy.
바람도 골프의 일부인 것처럼 그녀는 슬럼프를 통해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.
이제 진짜 내일이면 끝이네.
음.
이제.
진짜네?
네. 안 살았지.
그렇게 미국에서의 마지막 밤은 깊어갑니다.